받으신 총 소감?
아, 너무 스컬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주임님을 꼭 이용해 주세요.
네. <laughs> 네, 저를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laughs> 제가 진짜 구매에 정말 예민한 스타일인데 제가 그럼에도 이제 선택하신 분이기 때문에.
네, 안녕하십니까. BMW 노빠꾸 노경표 주임입니다. 네, 오늘 x4 익산 출고 가려고 하는데 PD님이랑 같이 점심 먹고 익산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캐리어는 출발했고 저도 이제 밥 먹고 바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익산에서 다시 카메라 켜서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맛있다. 뭐 먹을래? 뭐 먹을래? 여기 자주 와.
그럴 것 같아.
저 여기 용산에서 이제 밥 먹고 출발할 거예요. 예.
누가?
닭송이다.
3시간이 딱.
익산까지 안전운전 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 걸리네요.
편안한 승차감 부탁드릴게요.
아, 네, 좀 주무십시오. 저건가 보다.
엑스포 다 내렸다.
네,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촬영 바로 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네.
아, 네네네.
제가 서비스로 B필러랑 C필러 PPF까지 넣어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요거는 이따 까서 드릴게요. 그 안에 다 박스랑 우산이랑 있어서 외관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잘 되시지 않을까요?
<laughs> 네.
열심히 한번 보겠습니다. 핫.
<laughs> 그리고 요거 유리막 세차하시고 이거 뿌린 다음에 그냥 걸레로 한번 닦아주시면 그래도 좀 유지 잘 되니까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네네. 오, 감사합니다. 오, 엄청 넓은데요, 생각보다.
<laughs>
<laughs> 아니, 작다고 들었는데.
SUV는 그렇게 작진 않아요.
아, 그니까요.
3 시리즈는 좀 작긴 한데.
애초에 넓네.
네, 여기 밑에도 있어요.
하, 너무 캠핑 가도 되겠다.
<laughs>
사실 저희 무소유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무소유인데 X4면
약간 혜민스님 스타일로.
<laughs>
이것도 진짜 넓다. 선루프도.
선루프요.
네.
저 뒤에서 하나로 되니까.
그니까요.
뒤에 머리가 살짝 걸려요. 남성분들.
그래요? 저보다 키 큰 남자 태울 일이 여기 없습니다.
아.
2인 신조에다가 친구를 이렇게 두지 않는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친구를 안 두세요?
저희 친구 없어요. 저희 결혼한 지 5년 넘었거든요.
오.
결혼하셨어요?
네, 애기도 있어요.
애기도 있어요.
대박!
<laughs>
아, 진짜요? 설마.
혼자입니다.
<laughs> 아, 유튜브 보는 것 같아. <laughs> 네.
간지 작살난.
착한 착한.
아, 저는 차에 욕심이 없는데 저희 와이프가 그 보여주는 거 그렇게 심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차는 좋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차가 최고의 보여주기 좋은 사치품이니까요.
맞죠, 맞죠. 제 신조 같은 게 젊은 날 빛나야 멋있다. 좀 더 어릴 때 좋은 걸 해야 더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서.
밥은 굶어도 부두는 <laughs> 남자, 이건 다른 건가?
<laughs> 그런 느낌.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저희 PD님도 BMW 오너.
정말요? 역시 주변을 다 물들이고 계시는군요.
네. 그래서 제 친구들 그 BMW 안 타면 저는 대화 안 하고.
<laughs> 아, 진짜 웃겨. <laughs> 아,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앞에 헤더 보이시죠?
보여요.
네, 요거 밝기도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어요.
엄청 잘 보인다.
여기서 고객님이 혼자 만져보시면서 <laughs>
저 어때? 난 안 보여.
뒤인데요.
뒤죠?
하시면 되고.
아, 먼저 그걸 해야겠다. 주유.
네, 맞아요.
그냥 아무 주유 해도 돼.
고급유 권장인데,
네.
권장이에요?
네,
오.
아무래도 좋겠지? 그걸 하면은.
그쵸. 네.
또 막 누가 M 미만은 일반 윤호라는 또 그런 소리를 또 들어버려가지고.
아.
근데 저도 그렇게 말씀드려요.
네.
4기통은 사실, 네, 그냥 일반유.
그쵸.
저거는 여기 있었어가지고 이거는 브레이크 밟고 해야 되죠.
네, 누르시고, 네, 네, 무조건. 자, 브레이크가 왼쪽 거고 악셀이 오른쪽.
근데 악셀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제 와이프가 이거를 오면서 아, 저희가 지금 차를 두 번째인데, 아, 근데 가끔씩
근데 제가 오면서 그랬어요, 한솔이한테. 근데 한솔아, 엑셀이 오른쪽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저한테 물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물어보지 말라고 너무 무섭다고.
컷, 컷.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 보면은 뭐 파란 색깔이 씌워져 있어서 엑셀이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유, 근데 와이프가 운전 잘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지.
네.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나가서 인터뷰 간단하게.
아, 네.
네.
또 인터뷰 또 유튜브 찾아보다가 등산하시는 그런 모습이 되게 인상 깊어서 들어가서 보게 됐는데 편집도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서 아, 진짜 열심히 하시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연락드리게 됐습니다.
<laughs>
다른 분들도 보긴 했는데 또 그 에너지가 <laughs> 살짝 느껴지더라고요. 아, 근데 등산을 또 하시니까 아, 이거 남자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니, 저희가 사실 이거 전화 다 드리고 나서 가장 신경 썼던 게 그 응대 방식 이런 거거든요. 언제나 막 약간 웃으시면서 해주시고 좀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그게 가장 좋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다른 부분도 제가 뭐 물어보지 않아도 좀 먼저 까놓고 얘기해 주시는 그런 것도 되게 좋았고.
받으신 총 소감?
아, 너무 스컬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아, <laughs> 주인님을 꼭 이용해 주세요.
네. <laughs> 네, 저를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제가 진짜 구매에 정말 예민한 스타일인데 제가 그럼에도 이제 선택하신 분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네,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잘 마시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꼭 촬영에 넣어주세요.
<laughs> 아유, 이거 그거 알죠?
<laughs>
중고차 팔 때 이거.
네.
<laughs>
아니, 이쪽으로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제가. <laughs>
<laughs> 네, 고객님 아직 여기 계신데요. <laughs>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오늘 익산 와서 출고 도와드렸고 너무 기분 좋아지는 커플분, 이제 부부분께서 이제 출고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X4 출고 마쳤고 이제 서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기분 좋은 하루네요. 11월도 BMW는 노빠꾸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노빠꾸 노경표 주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주임님 항상 친절히 응대해 주시고 먼 길인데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시는 일 늘 잘 되기를 바라고 BMW 1등 되세요. 1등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